아빠가 모자람 없이 키워줄게. 걱정 마. 나는 머머리라 뭐가 자라지 않는다고. <laughs> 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덕봉이 아들 키우기. 요 게임 김덕봉 시리즈죠. 근데 제가 요 게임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있는데, 그저께 이 게임 녹화를 하다가 녹화를 거의 끝낼 쯤에 오류가 나왔고 그냥 날아가 버렸고요. 어제는 녹화 끝내고 편집도 거의 끝내고 있었는데 음성 파일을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편집 끝낸 것까지 그냥 음성이 싹 다 날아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세 번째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뭐 아무튼 그럼 아들을 어디까지 키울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now. 빰빠밤 빠바바바밤. 무엇보다 재밌는 라정티비. 터치하세요. 자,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오, 태아가 있죠? 여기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출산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기다리세요. 오, 좀 많이 커졌죠? 근데 벌써 머리카락이 있냐? 축하합니다. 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닮은 아들이군요. 어, 이를 어쩌죠? 축하드릴 일이긴 하나. 예, 왜요? 아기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건가요? 아이가 아버님을 닮아서 얼굴이 조금, 아, 아, 아닙니다. 애는 건강한데 산모가 무리를 해서 바로 퇴원을 못할 것 같아요. 우리 보라가요? 많이 아픈 건가요? 아니요, 한 이십 년 정도 병원에서 안정을 취하시면 됩니다. 이십 년? 저 욕한 거 아닙니다. 그럼 애는 저 혼자 키워야겠네요. 할 수 없죠. 산모 건강이 우선이죠. 아기야, 엄마는 집에 오려면 멀었어. 엄마 올 때까지 아빠가 널 키워줄게. 이렇게 게임이 시작이 되죠. 아이를 어디에 중점을 두고 키우시겠습니까? 바꿀 수 없으니 신중히 두 개를 고르세요. 이번에는 인성 따위는 개나 줘버리고 체력과 지식을 겸비한 양아치로 키워보겠습니다. 어떻게 자랄지 진짜 궁금하네. 아들의 이름은 지어주세요. 라정의 아들이니까 라들 이렇게 지어주고요. 힘들게 낳은 내 아들 라들. 큰일이네. 엄마가 너 낳다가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있어. 널 키우려면 난 돈을 벌어야 하는데. 아빠가 금방 돈 벌을 테니까 집에서 잠깐만 있어줘. 사랑한다 내 아들. 자, 이제 여기서 클릭을 해주면 체력 게이지가 올라가는데 영 점 일씩밖에 안 올라가죠. 근데 일단은 돈이 없어요. 근데 애는 가만히 놔둬도 안 죽더라고요. 일단 돈이나 벌어주자. 여기서 이제 클릭을 하면 백 원씩 올라가게 되죠. 아이고 허리야, 빨리 그렇게 클릭하지 말라고. 다 너를 위해서요 녀석아. 자, 이걸로 아버지 파워를 올려주면 클릭당 이백 원. 오, 야, 이거 십만 원도 금방 벌겠는데? 자, 한번 더 올려주면 삼백 원, 백 원씩 올라가네요. 자, 돈 좀 벌어보자. 와따따따따따따따. 아, 이래서 돈을 언제 벌어. 차라란. 요런 게임에는 요런 차라란이 필요하죠. 자, 돈을 벌어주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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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laughs> 좋았어. 십만 원 벌어줬고 이십만 원 벌어줬고요. 삼십만 원이다. 이걸로 아버지 파워를 올려주면, 아, 왜 이렇게 안 올라? 아, 아직도 오백 원밖에 안 되네. 야, 그래도 돈이 확실히 빨리 벌리는데? 좋았어. 육십만 원 벌어줬고 다시 올려주면, 아, 클릭당 팔백 원. 아, 이거 생각보다 안 오르네. 아버지 파워 다시 level up. 이제 클릭당 천삼백 원. 야, 이 정도만 해도 돈 엄청 잘 버는 거 아니야? 천만 원도 조금만 있으면 벌겠는데? 좋았어. 삼백만 원 벌어줬고, 자, 다시 올려주면, 아, 왜 이렇게 안 올라?
근데 지금 보시면 부스터가 열일곱 개, 골드 부스터가 열여섯 개나 있죠. 이거 버그판 아닙니다. 원래는 이렇게 없는데 여기 아이템에 보시면 광고 보고 부스터 받기, 이걸로 제가 부스터를 좀 모아놨었고요. 지금 광고가 될까봐 못 보여드리는데 여기 충전소에 들어가면 게임이나 어플을 받아서 골드 부스터를 받는 게 있습니다. 아니 근데 라정이 형 지금 새로 시작한 거 아님? 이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녹화한 걸 싹 다 날려먹고 여기서 초기화를 한 거죠. 그러면 부스터는 유지가 되더라고요. 아무튼 부스터 많으니까 한번 써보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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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천오백만 원 벌어줬고 이번엔 과연 얼마나 오를지. 오, 삼천칠백 원. 야, 이제 백만 원은 그냥 쉽게 벌어버리네요. 오백만 원 벌어줬고 구독! 이제 아들을 좀 키워볼까? 미션 방이 너무 어둡다. 전구를 달자. 그리고 속싸개 이불. 아이 얼마나 하려나? 백열전구 삼십만 원. 에이 껌값이네. 휴, 불이라도 켜놔야지. 너무 어두침침해. 미안하다 아들아. 다음은 아기 속싸개 백만 원. 그동안 너무 추웠지? 아빠가 속싸개 사왔어. 아빠가 덮어줄게. 다음 이불은 삼백만 원. 아이 뭔 이불이 이렇게 비싸. 이거 어디 거야? 좋았어. 이제 편안히 누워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게이지를 채워줘야 되는데 너무 느리죠? 이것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는데 한번 올릴 때마다 영 점 일씩 증가. 아이 근데 또 돈이 없는데? 에이 부스터로 돈이나 벌어주자. 이걸로 다시 레벨업. 좋았어. 십오 렙 일 점 오씩 증가. 이러면 좀 빨리 올라갈려나? 오 그렇지. 삼십은 채울 수 있겠네요. 좋았어. 삼십 채워줬고 지식도 삼십 채워주고요. 아 돈이 없다. 에이 이놈의 돈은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어. 다시 삼십 채워주고. 자 이제 미션을 다 완료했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아이고 우리 아들 이제 기어다니네. 엄마가 옆에 없는데도 이렇게 잘 커줘서 너무 고마워. 아빠가 모자람 없이 키워줄게. 걱정 마. 나는 머머리라 뭐가 자라지 않는다고. <laughs> 아들, 아빠 금방 돈 벌어가지고 올게. 오 이제 애가 기어다니기 시작하죠. 다음은 벽을 막아야 되고 매트, 양동이, 벽 스티커. 아 또 이런 거 얼마나 하려나. 오백만 원, 팔백만 원, 천만 원. 근데 여기 바람개비를 보시면 골드 부스터로 이렇게 구입할 수 있는 게 있는데 탭단 수익 일 점 오 배, 그리고 마지막 거는 두 배나 올려줍니다. 골드 부스터도 많은데 하나 사주자. 아 아버지 파워 오십 이상. 아 지금 삼십칠밖에 안 되는데. 에이 돈을 또 얼마나 벌어야 돼. 천만 원 벌었는데 안 되겠죠. 아 사십오 렙. 에이 안 되겠다. 부스터 하나 더 써주자. 좋았어. 삼천육백만 원 벌어줬고 이거면 오십 렙 만들 수 있겠죠. 그렇지. 이제 클릭당 오천 원씩 올라가요. 근데 바람개비를 하나 사주면 칠천오백 원씩, 하나 더 사주면 이제 만 천이백오십씩 올라가네요. 근데 세 개가 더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녹화한 게 또 날아갈까봐 지금은 못 사겠어요. 에이 두 번이나 날려가지고. 일단 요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삼천만 원으로 아버지 파워 레벨업. 오 육천칠백 원. 그러면 만 오천칠십오 원씩 올라가고요. 야 이제 이러면 진짜 돈 벌기 쉽겠는데. 좋아서 천만 원도 금방 벌어버리죠. 아니 이러면 김덕봉 엄청 고소득자 아니야? 그렇게 김덕봉은 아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또 아버지 스피드란 게 있는데 이것도 조금 올려주면 아 되게 조금씩 올라가네. 좋았어. 오십 렙 만들어줬고 이제 초당 한 번씩 도깨질을 합니다. 아 이래서 돈을 언제 벌어. 돈은 이렇게 버는 것이지. 다시 아버지 파워 좀 올려주고, 야 이제 부스터도 안 썼는데 삼천만 원 금방 벌어버리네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돈을 쉽게 벌게 되겠죠. 이제 클릭당 이만 원이 넘었고. 좋았어. 이쯤에서 아들 좀 키워볼까. 일단 도배 좀 해주고 바퀴벌레 나오는 입구를 이렇게라도 막아야지. 좋았어. 벽이 막혔죠. 자 다음 아기매트 팔백만 원. 왜 이렇게 비싸? 라들아 이제 마음껏 기어다니렴. 오, 애기 표정이 밝아진 것 같은데? 아닌가? 다음은 빠케스. 이제 물 떨어지는 것도 막아주고 마지막 별달 스티커 천만 원. 아, 아니 무슨 스티커가 천만 원이나 해. 우리 아들의 정서를 위해 비싸지만 아빠가 별달 스티커를 사왔어. 오, 근데 이쁘긴 이쁘네요. 그리고 증가도 업글 좀 해주고 게이지 백 채울 수 있으려나? 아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에이 도끼질이나 다시 해야겠다. 이놈의 통나무 녀석들, 두꺼운 녀석들. 좋았어. 오천백만 원이면 되겠죠? 자 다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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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았어. 지식 백 찍었고 체력도 백 찍어주고요.
좋아요.
자 이제 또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우리 아들 이제 어린이가 다 되었네. 언제 이렇게 컸다냐?
아빠 아빠 과자 과자 사와.
응 그래 알았어. 아빠가 이따 올 때 과자 사올게.
히히히 빨리 와야 돼.
오, 애가 귀엽게 자랐죠? 아이 근데 왜 거지 옷을 입고 있냐? 스티커가 천만 원짜리인데 애 옷이 이렇다는 게 말이 돼? 에이 아무튼 돈이나 벌어주자. 좋았어. 오천만 원 벌었는데 얼마나 올릴 수 있을지. 오, 백팔 렙. 그러면 클릭당 이만 사천삼백 원. 그리고 여기 도둑들이 있죠. 아이 근데 무슨 도둑들이 이렇게 알록달록하냐? 뭐 아무튼 검은 도둑 한 명 고용해주면 같이 이렇게 도끼질을 하는데, 아니 이게 뭐야. 초당 이백 원. 저런 쓸모없는 도둑놈 같으니. 그리고 아버지 스피드도 끝이 있던데 한번 올려줘 보겠습니다. 어 끝났죠. 아버지 한계입니다. 아버지를 혹사시키지 말아주세요. 오 이제 혼자서도 상당히 빠르게 돈을 벌고 있어요. 다시 아버지 파워 올려주고 다시 돈 벌어주고 다시 아버지 파워 level up. 아 이게 진짜 빨리 안 올라가네. 에이 부스터 많으니까 그냥 아끼지 말고 써주겠습니다. 광고 그냥 보면 돼요. 허더더더더더 나의 신들린 도끼 맛이 어떠냐 이 녀석들아. 좋았어. 이억 삼천 벌어줬고 이번에는 꽤 올라가겠죠. 오 이제 클릭당 사만 원. 야 이러면 진짜 돈 금방 벌이겠는데. 우와 하하 천만 원도 금방 벌어버리네. 좋았어. 칠억 천만 원 벌어줬고요. 이제 아들 좀 다시 키워줘 볼까? 아이를 위해서라도 더 이상 반지하에 살 수 없다. 이사가자. 이사는 또 얼마려나? 일 층 단독주택 이천만 원? 아니 이것도 왜 이렇게 싸지? 그래 이사가자. 드디어 번듯한 우리 집이 생겼다. 아들 여기선 마음껏 뛰어놀아도 돼. 단독주택이거든. 와 좋겠는데?
아빠빠 나 갖고 싶은 거 있죠?
응? 뭔데 우리 아들?
장난감 로봇 사줘.
허허 알았어. 아빠가 사줄게. 아 근데 내 스티커 어디 갔어? 천만 원짜린데. 뭐 아무튼 요구함에 느낌표가 들어왔는데 장난감 로봇을 사달라고 한다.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으면 불만지수가 높아집니다. 요구를 꼭 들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불만지수는 영향의 엔딩을 미칩니다. 아 그럼 사줘야 되잖아. 로봇가 얼마지? 아 여기 있네. 로봇 장난감 천만 원. 하하.
아, 무슨 로봇들을 금으로 만들었나? 근데 저는 인성 따위는 개나 줘버렸기 때문에 훌륭한 양아치로 키우기 위해서는 이런 거 사주면 안 돼요. 에이, 안 사줘야겠다. 그리고 유치원에 보내자. 유치원 또 얼마야? 입학비용 칠백만 원? 아니, 나라에서 운영하는 유치원 이런 거 없나? 아무튼 칠백만 원 돈도 아니니까 그냥 보내줘 보겠습니다. 아, 유치원복이 있어요. 유치원에 등원할 수 있어요. 그럼 유치원복은 얼마지? 아, 삼천만 원. 아니, 애기 옷이 왜 이렇게 비싸? 우리 아들, 아들 유치원복 입으니까 정말 귀엽다. 자, 이제 유치원 가자. 오, 애가 진짜 귀여워졌네요. 그럼 삼천만 원짜리인데 귀여워야지. 자, 유치원 잘 갔다 오렴. 옷 조심하고.
아빠 유치원 갔다 올게.
오, 애가 가버렸네. 엥? 뭐야?
아빠빠 유치원 다녀왔죠요.
그래, 우리 아들 재밌었어?
응, 친구들도 만났죠요. 과자도 주고.
그래 그래, 아이들이랑 친하게 지내. 애들 때리지 말고. 자, 다음 미션은 킥보드를 사주자. 킥보드는 오천만 원. 하하. 아니, 돈이 이렇게 있어도 부족하다고? 에이, 부스터로 돈이나 더 벌어줘야겠다. 좋았어, 사억 천만 원 벌어줬는데 이걸로 또 아버지 파워를 올려줘 보면, 좋았어, 이제 클릭당 오만 사천 원. 야, 이제 확실히 돈이 좀 빨리 벌리네. 오천만 원도 금방 벌어버리고요. 좋았어, 일억 벌어졌고 킥보드 오천만 원 사주고. 우리 아들 열심히 뛰어놀라고 아빠가 킥보드 사왔어. 대신 이거 마당에 두고 사용하자. 아, 마당에 킥보드가 놓여져 있죠. 여기 또 꽉 채울 정도로 뭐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다음은 세상과 너무 단절돼 있다. 티비를 하나 사놓자. 티비는 또 얼마지? 팔천만 원. 에이, 또 돈이 부족한. 다 모아줬고. 티비가 한 백 인치 되나? 아니, 왜 이렇게 비싸? 아, 뭐야, 이게 팔천만 원이라고? 이거 옛날 테레비잖아. 자, 이제 게이지만 채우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선생님이란 게 있습니다. 그러면 게이지가 자동으로 증가하게 해주죠. 근데 체력 선생님 칠천만 원, 지식 선생님 일억이네? 아, 인성이 제일 저렴한 거였어. 에이, 자식 교육비가 이렇게 비싸서 원. 좋았어, 사억 벌어졌고 체력 선생님 고용해 주겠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체력 교육 시킬 텐데 방석이나 하나 놔주세요. 아, 이것도 그냥 될 리가 없지. 방석이 얼마지? 뭐야, 방석 오천만 원. <laughs> 아니, 안에 뭐가 들은 거냐고. 에이, 그 밑에는 일억 오천이네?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무튼 일단 사주고요. 선생님 고용시켜주고. 이제 체력 스탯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겠어. 지식 선생님도 방석 사달라고 하겠죠? 에휴, 아버님 저를 위해서 방석이라도 하나 놔주세요. 일억 오천짜리 방석 사주자. 그리고 고용해주고요. 그러면 자동으로 게이지가 올라가긴 하는데 굉장히 느리죠. 선생님도 이렇게 올려줘야 됩니다. 선생님 level up. 아, 아, 지금도 별로 빠른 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빨라졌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다섯 살까지 키워봤는데 이 게임은 제가 밤새도록 노가다도 돌리고 부스터가 더 필요하려나? 에이, 광고도 좀 봐서 부스터도 많이 모아놓겠습니다. 다음에는 얼마나 불량아로 잘할 수 있을지. 오늘도 재밌었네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 아, 이번엔 날리지 말아야지.